유월 셋째 주 TSU NEWS DESK 시작합니다. 딤프와 대구과학대학교와의 뮤지컬 인재 육성 업무 협약이 있었습니다. 학생증 활용하기 시리즈 사 탄 학교 헬스장에 관해 알려드립니다.
불 좀 꺼줄래? 내 실습실 좀 보게.
취업은 물치과, 과학대 물치과, 물치과 도수치료 슬링 운동 물치과, 취업은 물치과, 과학대 물치과, 물치과 국가고시 합격 역시 물치과.
안녕하십니까. 수연씨, 기말고사 잘 치르셨나요?
음, 뭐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해요. 경림 씨는 잘 치르셨나요?
아, <laughs> 아, 그렇죠. 뭐. 음.
자, 이제 기말도 끝났으니 이제 진짜 종강이네요?
어, 그러네요. 진짜 종강이네요.
종강을 해도 저희 뉴스는 계속되는 거 맞죠?
당연하죠. 방학 때는 더욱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수연동절? 어? 어? 마무리하신 건가요?
아, 그럴 리가요. 자, 그럼 TSU NEWS DESK 유월 셋째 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소식은 대구국제 뮤지컬 페스티벌 딤프와 저희 대구과학대학교가 뮤지컬 등 공연 문화예술 분야 전문 인재 육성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하는데요. 이 소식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TSU NEWS DESK 리포터 전효린입니다. 이번 소식은 대구국제뮤지컬 페스티벌과 대구과학대학교가 지난 십 일 뮤지컬 등 공연문화예술 분야의 전문인재 육성을 위해서 업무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인데요. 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딤프와 대구과학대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뮤지컬을 중심으로 한 공연문화예술 분야 전문 인재를 육성하고 지역 문화산업 발전 기여 및 상호교류 증진을 위한 협력 체계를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저희 대구과학대학교는 천구백팔십사 년 지역 대학 중 처음으로 방송연예과를 개설했으며 한국 연극영화계 대표 스타인 배우 이성민이 저희 대구과학대학교 출신입니다. 대구과학대학교는 내년부터 방송예술대학 내 학과 개편을 통해 삼십 명 정원의 뮤지컬 연기과를 신설한다고 합니다.
이에 딤프는 이천십오 년 시작한 뮤지컬 전문 교육 프로그램인 뮤지컬 아카데미 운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대구과학대학교 뮤지컬학과 신설을 위해 다양한 방향을 제시할 예정이며 또 공연예술 분야 인적 물적 인프라 공동 활용, 공연 행사 및 교육 프로그램 등의 상호 홍보, 현장 중심 교육 운영 등 인재 양성을 위해 활발히 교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뮤지컬 연기과가 생기게 되어서 우리 대구과학대학교에서도 훌륭한 뮤지컬 배우들이 많이 배출되길 희망해 봅니다. 연기에 관심이 많고 또 꿈을 가지고 있는 많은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상 TSU NEWS DESK 리포터 전효린이었습니다.
와, 올해 방송예술대학으로 개편한 뒤 내년에 뮤지컬 연기과가 생긴다는 흥미로운 뉴스네요.
네, 맞습니다. 저도 예전에 부모님과 뮤지컬을 보러 간 기억이 있는데요. 정말 현장에서 눈으로 보는 연기와 노래가 정말 멋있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딱 한 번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 보기 전에는 영화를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직접 가보니 정말 현장에서 들리는 생생한 현장감 때문에 정말 소름이 계속 돋았어요. 그날 밤 그 노랫소리와 연기에 매료돼가지고 그날 밤 설쳤잖아요.
이제 저희 대구과학대학교 뮤지컬 연기과에서도 유명한 배우들이 많이 배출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학생증 시리즈 사 탄. 저희 학교 헬스장에 관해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제 종강도 했고 여름방학이 시작되었는데요. 누구나 몸짱이 되어서 바캉스 가는 게 로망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학생증 시리즈 사 탄. 학생증으로 저희 학교 헬스장을 이용하면 할인도 되고 여러 가지 혜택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 소식 박혜빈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TSU NEWS DESK 리포터 박혜빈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 은하주 리포터가 우리 학교 랩걸에 관한 학생증 이용하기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너 어디가? 어? 물손실 방지하러 가야지. 같이 갈래? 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오늘 알려드릴 학생증, 학생증 이용하기 <laughs> 사 탄은 바로 피트니스 센터인데요. 그럼 저희와 함께 피트니스 센터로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아, 진짜 힘들었다. 아, 힘들어. 여기는 우리 학교 피트니스 센터 앞입니다. 짜잔! 그럼 저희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Go go! 이거 이거 뿅 하면 안 돼?
저는 지금 인바디 체크를 하고 있는데요. 헬스장 이용 회원이라면 누구나 인바디를 무료로 측정해주고 있다고 하니 헬스장 이용도 하고 인바디 체크도 해서 내가 필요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운동할 수 있겠죠? 저는 몸에 수분이 부족하고 체지방이 조금 있다고 나왔네요.
좀 많이 좀 체지방을 많이 높으신 거거든요. 골격근량이 이십일 점 일이면 T자 유형이잖아요. D자 유형이 제일 좋으신 거거든요.
자, 그리고 뒤편에 보이는 골프장은 육 개월 등록을 하면 이용할 수 있고 라커룸은 삼 개월 등록을 하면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단, 보증금 만 원을 내야 되는데 헬스장 이용이 끝나면 만 원은 돌려받게 됩니다. 그리고 지엑스룸이라고 있는데요. 요가, 스트레칭, 필라테스 등등 매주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진행됩니다. 중요한 건 헬스장 회원이라면 무료로 프로그램들을 참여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큰 이득인 것 같습니다. 헬린이들은 기구에 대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그럴 때는 저기에 상주하고 계신 선생님들이 기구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니 걱정 마시고 운동을 하면 된답니다. 정말 가격 대비 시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계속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대구과학대학교 학생증을 가지고 있다면 만 원 할인해서 사만 원에 이용을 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저는 이번 여름방학 때 운동 열심히 해서 꼭 비키니 입는 것을 목표로 해야겠어요.
이제 피트니스 센터를 이용하실 때 이제 외부용 신발을 신고 들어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는 자제하기, 자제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저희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청결 유지를 힘쓰다 보니까 다들 이제 마스크를 코 밑으로 내리지 말고 다 올려다 쓰시기를 저희가 권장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헬스장 찾아오시면 저희 많은 트레이너분들이 운동을 도와주고 있으니까 많은 저희 등록이랑 이제 운동 와서, 와 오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와 함께 피트니스 센터를 알아보시니 어떠셨나요?
음, 이 정도 시설인 그 가격이면 무조건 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가야 될 것 같죠? 자, 이제 다들 종강하는 시기인데 이 학생증만 있으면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우리 피트니스 센터. 방학 때 이용해서 운동하는 취미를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우리 학교 학생증 이용하기는 이번 사 탄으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 정보통인 제가 좀 더 재미있는 요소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TSU NEWS DESK 리포터 박혜빈, 우!
박소연이었습니다.
잠깐! 우리 올여름 저희와 함께 비키니 어떠세요? 비키니 어쩌!
저도 집이 학교 근처였으면 헬스장 매일 다녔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집이 여기 앞인데요. 뭐 안 다니는 건 왜일까요? 뭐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뭐
<laughs> 경림 씨 정신 차리고 경림 씨도 이번 여름 운동도 하고 몸짱으로 거듭나는 거 어떨까요?
음. 저는 이번 생은 틀린 것 같으니 뭐 다음 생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laughs> 네, 헬스장을 등록하면 인바디 체크와 간단하게 기구 사용법을 알려준다고 하니 이번 여름 몸짱이 목표였던 분들이라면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주에도 돌아온 준비하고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이번 주에도 돌아온 우리 학교 티엠아이 시간입니다. 이번 주 티엠아이는 지난주 기말고사 기간에 있었던 작은 행사 이야기인데요.
네, 총학생회와 여교수회에서 시험에 지친 학생들을 위해 빵과 음료수 나눔 행사를 열었는데요. 경림 씨가 다녀오셨죠?
네, 제가 그 현장을 다녀왔는데요. 영상 한번 보시죠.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금방 말했듯이 오늘 열리는 소소한 이벤트에 지금 현장에 지금 제가 나와보았는데요. 와, 벌써 지금 저렇게 줄이 많은데요? 어, 제가 먹을 빵은 있을까요? 네, 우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현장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대구과학대학교 육십일 대 총학생회장 이지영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다양한 행사와 축제를 못하는 학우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많은 도움을 주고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뭐 에스엔에스 이벤트나 감성 캠퍼스 또는 뭐 이러한 행사들을 통해서 뭐 저희가 일단 기획 중인 거는 힐링 캠프라고 뭐 방학 중에 진행할 수 있는 걸로 저희가 기획 중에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마지막 기말고사로 뭐 힘드실 텐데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저희 학생들이 기말고사 시즌이라고 이렇게 소소한 이벤트들을 준비해주신 총학생회 그리고 여교수회 관계자분들 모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안녕! 뚜두두!
시험 때문에 지친 학생들을 위해 멋진 행사를 열어주신 총학생회 관계자분들과 여교수회 교수님들, 그리고 복지처 관계자분들, 날씨도 더운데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우리 학교 티엠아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돌아온 <laughs> 한빛대전
아, 진짜 술 취한 것 같아.
당첨자 발표! <laughs>
이거 녹화되고 있죠?
아니? 괜찮아, 괜찮아. 쌤 이거 안 쓸 거 다 알아요. 자, 이번 주에 돌아온 아, 근데 이거 못하겠어. 그냥 하자. 아, 왜? 해줘! <laughs> 자, 다시 할 거야. 자, 이번 주에도 돌아온 한빛대전 당첨자 발표 <laughs> 시간입니다. 아! 우! 우! 해, 해! 우! 이번 주에도 많은 사연들이 들어왔는데요. 먼저 보고 가시죠. 정말 좋은 사연들이 많아서 순위를 선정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사연 하나하나가 저희에게 너무 소중하여 순위 선정의 어려움도 떨쳐낼 만큼 행복했습니다. 그럼 수연씨, 유월 이 주 이 등 사연 읽어주시죠.
자기 자랑 같을 수도 있지만 제 주변에는 좋은 사람밖에 없는 것 같아요. 혼자였다면 이렇게 행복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저의 부족함을 메꿔주고 제 주변을 지켜주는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너무 고마워요. 다들 각자의 위치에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와, 정말 읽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사연이네요. 사연자분이 좋은 사람이어서 주변에 좋은 사람밖에 없는 게 아닐까요?
네, 정말 그래서도 좋은 기운이 정말 느껴지는데요. 사연자분 말씀대로 다들 각자의 위치에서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이 기운을 이어받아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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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대망의 일 등 사연! 이제 종강도 다가오고 어느 정도 마무리 단계이니 얘기하는 건데 제발 제발 팀플 잡은 날에는 아예 약속을 잡거나 끝나는 시간 지레짐작해서 약속 잡지 말고 빨리 끝나냐고 재촉하지 말고 모르겠다고 가만히 있지 말고 의견 내면 무시하지 말고 자기 의견 소중한 만큼 다른 사람 의견 소중한 줄도 알고 자료도 좀 찾아오고 딴짓하지 말고 약속 늦지 말고 대본 숙지해오라 하면 제발 머리가 안 좋아서 못하겠다 하지 말고 노력해서라도 해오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다 필요 없고 제발 팀원들 고생 안 하게 열심히 해줬으면 하는데 아니 말 한마디 하고 자료 한번 뚝딱 찾아오는 게 그게 얼마나 어려운가라고 안 해오는 건지.
노력해봤는데 못해왔다 하는 거랑 귀찮아서 시간 안 돼서 못했다 하는 거는 천지 차이예요. 제발 사정 있으면 그만큼의 자기 몫은 미리 해서 주고 빠지던지 팀플 평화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모두가 노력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모두들 시험 파이팅입니다. 아, 정말 그래서도 빡침이 느껴지는데요. 정말 조별 과제 같은 거는 혼자만 열심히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조원 모두가 열심히 해야 한다는 거 다들 알았으면 좋겠어요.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사연에 담긴 것처럼
저는 모든 조장 역할을 도맡아 한 학기를 보내게 되었는데요. 저희 반 친구들은 다들 의견도 잘 얘기해주고 시간도 잘 지켜서 제출해주고 덕분에 굉장히 한 학기 동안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그런 조별 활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희 반 자랑이 되지 않나 싶네요.
정말 이상적인 조별 활동이 좋은 예네요. 시윤 씨가 말씀하신 친구들만 있다면 얼마나 편할까요? 이상으로 일 등 사연 마치겠습니다. 지금 당첨자 결과를 띄워드릴 테니 각자 받으신 고유번호를 확인해주세요.
네, 이렇게 일 등, 이 등 사연을 들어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참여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참여를 하였지만 아쉽게도 당첨이 되지 않으신 분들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한번 떨어졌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매주 사연을 보내주시면 그 또한 저희 한빛이 집계하고 있으니 다음 주 당첨 확률이 올라간다는 점 꼭 확인 부탁드려요.
네, 이상으로 한빛대전 당첨자 발표 시간 마치겠습니다.
이름 윤민욱, 실종 당시 나이 사십일 세, 현재 나이 사십일 세, 장애 남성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대구광역시 북구 경진로에서 실종되었습니다. 사진 속 사람을 보신다면 일팔이로 신고 부탁드립니다. 애타게 기다리는 가족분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기말고사가 끝나니 정말이지 이제는 여름방학이 다가왔다는 게 피부로 느껴지네요.
네, 맞습니다. 맞다. 경림 씨는 이제 실습을 나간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첫 실습인데 너무나도 떨리고 무엇보다 제가 그 병원에 피해가 되지 않을까 걱정이네요.
평소에 당당한 경림 씨답지 않게 무슨 그런 약한 소리를 하세요. 경림 씨라면 어디를 가도 씩씩하게 잘할 거라고 믿어요.
네, 맞습니다. 비록 처음 하는 실습이라 너무 걱정되지만 배운 대로 열심히 잘하고 오겠습니다.
아들 군대 보내는 부모님의 마음이 이런 느낌이 아닐까 <laughs> 생각이 되네요.
네, 충성! <laughs> 아니다. 충성! 충성!
응? 충성 이거잖아. 몰라.
충성! 아니다, 여기 딱 이거 여기 여기.
이렇게, 어. 여기 관자 아이.
충성!
근데 이러고 있어도 되는 게 아니지 않아?
쌤 편집해 주시지 않을까? 자, 그럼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다음 주에 봐요.
다음 주도 <laughs> 재미있고 찾아뵙겠습니다.
제발!
응? 다은이는 싫어. 정욱이가 대가대 국방과는 안 갈 거라는 개소리는 잡소리는 안 했으면 좋겠어. 응, 응.
정욱이는 똑당해. 당연히 갈 생각이었는데 다은이가 계속 그렇게 말하면 정욱이는 똑당해. 흠, 흠.